여러분의 일상에 약간의 즐거움을 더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밤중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는 옛날부터 전해져 오는 호랑이에 관한 무시무시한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깊은 숲속에 사는 호랑이는 일반 호랑이와는 달리 인간의 원한과 분노, 슬픔이 깃든 존재로 그것들을 흡수해 더욱 강력하고 사나운 모습으로 이 숲을 지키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 호랑이가 나타나면 큰 불행이 닥칠 징조라 여기며 그 모습을 목격한 자는 극도의 공포에 휩싸인다고 전해집니다. 옛날 이 마을에는 한 젊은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평소 용감하다는 소문이 자자했으나 교만함도 그에 못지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호랑이의 전설이 다시금 회자되기 시작했을 때 그는 단지 무서운 이야기일 뿐이라며 비웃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용기를 증명하고자 호랑이를 직접 찾아 나서겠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 한밤중 젊은이는 손에 창을 들고 호랑이가 출몰한다는 숲으로 들어갔습니다. 숲은 음산하고 어둡기만 했으며 짐승의 울음소리와 바람 소리만이 고요하게 들렸습니다. 그러나 젊은이는 두려움을 모르는 척 숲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그때 갑자기 눈앞에 거대한 호랑이가 나타났고 그의 눈은 붉게 타오르며 인간의 영혼을 집어삼킬 듯한 광채가 빛나고 있었습니다. 젊은이는 창을 들어 호랑이에 맞섰으나 호랑이의 속도와 힘은 인간의 그것을 초월했습니다. 순식간에 호랑이는 젊은이에게 달려들어 그를 무참히 죽여버렸습니다. 그날 밤 마을은 적막함에 휩싸였습니다. 젊은이가 숲으로 들어간 후 시간이 흐를수록 사람들의 걱정은 깊어만 갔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를 찾으러 숲으로 들어갈 용기가 없었습니다. 깊은 숲은 호랑이의 영역으로 그곳에 발을 들이는 것만으로도 큰 불행을 초래할 수 있다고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숲속에서의 사투 후 호랑이는 사라졌고 젊은이의 흔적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다만 숲의 한가운데에서 그의 창만이 부러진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이후 마을에는 더욱 기묘한 사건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밤중에 이유 없이 깨어나기도 하고 불길한 꿈에 시달리기도 했습니다. 일부는 호랑이의 울음소리를 듣기도 했으나 그 소리의 출처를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호랑이에 대한 공포는 더욱 짙어만 갔습니다. 그것은 마치 마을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저주 아래 묶어놓은 것 같았습니다. 사람들은 점점 더 숲을 멀리하고 밤이 되면 일찍 문을 닫고 집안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호랑이의 공포는 집 안으로도 스며들었습니다. 어떤 밤은 마치 호랑이가 집 바로 밖에서 으르렁대는 듯한 소리가 들려올 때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소리에 잠에서 깨어나 식은땀을 흘리며 떨었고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소문은 점점 커져 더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떨었습니다. 호랑이에게 물려 죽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사라지는 사람들의 수도 점점 늘어갔습니다. 어떤 이들은 호랑이를 피해 다른 지역으로 떠나기도 했으나 그들 중 일부는 떠나는 길에 사라졌고 결국에는 그들의 소식도 끊겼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공포와 혼란 속에서도 마을의 노인들은 호랑이를 단순한 짐승으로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호랑이가 인간의 원한과 분노, 슬픔을 흡수하여 나타난 존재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원한이 해소되지 않는 한 호랑이의 공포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에 마을 사람들은 호랑이에게 제물을 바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호랑이가 마을을 더 이상 괴롭히지 않도록 소와 말을 숲속에 두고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위도 호랑이의 분노를 가라앉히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마을에는 여전히 어둠이 드리워져 있었고 사람들은 불안과 공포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 후로도 몇 년이 흘렀지만 호랑이의 그림자는 마을에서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제 호랑이에 대한 이야기를 속삭이는 것조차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의 삶은 불안과 공포, 그리고 조심스러운 평화 사이에서 균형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을의 젊은이들 중 일부는 이 공포를 끝내기 위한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서로 지혜와 마을 노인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호랑이를 진정시킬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이들은 전설 속에서 호랑이가 인간의 원한과 슬픔을 흡수한다는 사실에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들은 호랑이의 분노가 사람들의 부정적인 감정에서 기인한다고 판단하고 마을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것이 해결책이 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에 마을의 젊은이들은 마을 곳곳에 평화와 화합을 상징하는 소리나무를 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이 나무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여 호랑이의 분노를 가라앉힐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마을의 주민들은 서로 간의 오해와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 더욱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정기적으로 모여 서로의 문제를 나누고 함께 해결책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점차 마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사람들 사이의 불신과 두려움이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마을의 분위기는 서서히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밤이 되어도 두려움 없이 서로의 집을 방문하고 아이들은 숲 가장자리에서 뛰어놀 수 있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호랑이의 울음소리는 점점 들리지 않게 되었고 사람들이 사라지는 일도 더 이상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몇 년이 지난 어느 날 숲속에서 오랜만에 호랑이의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 모습이 전과는 달랐습니다. 호랑이의 눈빛은 더 이상 사납게 타오르지 않았으며 마치 평화를 찾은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목격자들은 호랑이가 숲속을 천천히 거닐다 사라졌다고 전했습니다. 이 일로부터 마을 사람들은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들은 분노와 원한이 아닌 사랑과 화합이 진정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호랑이의 전설은 이제 마을 사람들에게 평화와 화합의 중요성을 상기시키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세대를 거듭하여 전해지며 미래의 세대들에게도 같은 교훈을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